안녕하십니까, 창사랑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청주 르노 삼성 자동차예요. 오염도를 이렇게 보시면 상중하 중에서 오염도는 하 정도 되네요. 그래서 그냥 버핑하고 스퀴즈 작업하시면 큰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유리창 한번 닦는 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려가지고서 이 세제가 빨리 마르지 않아요. 그래서 밑에까지 충분히 비누칠해도 큰 문제가 생기질 않아요. 그래서 밑에까지 비누칠을 충분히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 가운데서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끄잡아내리고, 그래서 어깨 높이까지만 스퀴즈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크다 보니까 반을 닦고 또 반을 닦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장을 닦는데 한 이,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리죠. 길이. 저희는 뭐 짤막? 뭐 빨리빨리 회전하는 거 이런 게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어, 청소하신 분들한테 어떤 스킬로 유리를 닦느냐 그걸 보여주고 싶거든요. 자, 저는 가운데부터 오늘은 봐봐요. 거의 이 세 장을 유리창 닦는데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닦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하다 보면요, 스퀴즈를 진짜 갖고 놀 때가 있어요. 이렇게 내가 편한 대로. 이게 힘을 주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힘... 고객분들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출입문을 진짜 기가 막히게 닦아야 돼요. 특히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 경첩돼 있는 부분을 반짝반짝 광을 내줘야 되고, 그리고 여기 손잡이 부분 여기도 깨끗하게 닦아줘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층이 생기는 글씨나 이게 띠지 이런 데를 깨끗이 닦아주셔야 돼요. 경첩된 부분을 진짜 깔끔하게.
이건 거의 출입문 마무리 단계. 그래서 실내 들어올 때는 이렇게 분무기 이런 거 사용해도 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다중분사, 미세분사보다 그냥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거, 수직으로. 그래서 분무기를 가지고 다니는 것도 일종의 편리성이죠. 일단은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해보시고 어떤 게 나한테 적합한 건지 판단하셔서 사용하시면 돼요. 외길태길 스키즈는 장대 쓸 때 그 어떤 도구보다 훨씬 유리해요. 가성비 짱. 이렇게 현수막 붙어 있을 때는 한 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한 시간 반 동안 유리창을 닦아놓은 결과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창사랑의 큰 힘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꾹꾹 눌러주세요.